여러분, 동의보감 들어보셨죠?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 전부터 전해온 이 의학서에는 음식이 곧 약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음식의 힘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집니다. 제가 25년간 한의원에서 만난 100세 노인들의 공통점을 아세요? 바로 나물입니다. 놀랍게도 장수하는 어르신들은 매일 다양한 나물을 드십니다. 현대의학 연구에 따르면 이들의 평균 수명은 일반인보다 무려 15에서 20% 더 깁니다. 그런데 요즘 어르신들은 어떠세요? 혼자 사시면서 라면 한 봉지, 김치 한 접시로 때우고 계시잖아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5가지 나물, 이 나물들 하나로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나물만 기억하시면 병원 갈 일이 줄어듭니다. 치매도 골다공증도 피할 수 있습니다. 뼈 건강, 혈압, 기억력, 신장 기능까지 단 한 가지 나물로 해결할 수 있다는 놀라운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나물은 곤드레나물입니다. 곤드레나물은 우리 몸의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놀라운 힘을 가진 나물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뼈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 중에 76세 김순자 할머니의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할머니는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매일 계단을 오르내리기 힘들 정도로 무릎이 아프셨거든요. 그런데 곤드레나물을 꾸준히 드시기 시작하고 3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선생님, 무릎에 힘이 생겼어요. 계단도 예전처럼 올라갈 수 있게 됐어요. 과학적으로 보면 곤드레나물에는 칼슘이 정말 풍부해요. 우리 몸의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칼슘 부족으로 인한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데 곤드레나물은 이 문제를 자연스럽게 해결해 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도 엄청나요. 우리 몸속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마치 우리 몸의 청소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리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마트에서 말린 곤드레나물 한 봉지를 사오시면 됩니다. 한 봉지에 3,000원에서 4,000원 사이로 구입 가능해요. 곤드레밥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곤드레나물 한 줌을 찬물에 30분 정도 불려주세요. 그러면 나물이 부드러워집니다. 물기를 꽉 짜주고 밥 지을 때 쌀과 함께 넣으세요. 간장에 참기름, 깨소금, 고춧가루를 조금 넣고 파를 잘게 썰어 양념장을 만들어 보세요. 곤드레덮밥에 비벼 드시면 강원도 맛집에 간 듯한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곤드레나물 반찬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곤드레나물을 1시간 정도 찬물에 불려주세요. 끓는 물에 2분간 살짝 데치고 찬물에 헹구세요. 너무 오래 데치면 영양분이 빠져나가니 주의하세요. 참기름 한 숟갈, 소금 조금, 다진 마늘, 깨소금을 넣어 양념해주세요. 이렇게 만든 곤드레나물 반찬은 냉장고에 3일 동안 보관 가능해요. 제가 진료하면서 본 결과 곤드레나물을 꾸준히 드시는 어르신들은 골밀도 검사에서 놀라운 결과를 보이셨어요. 다리에 힘이 생겼다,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졌다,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어르신들, 뼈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려워요. 지금부터라도 곤드레나물로 뼈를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는 미나리 나물입니다. 어르신들, 미나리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봄날 들판에서 향긋하게 자라는 그 나물, 맞아요. 하지만 이 미나리가 단순한 나물이 아니라 건강의 보물임을 아시나요? 한의학에서 미나리는 오랫동안 귀한 약재로 여겨져 왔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미나리를 신장을 튼튼하게 하고 몸의 독을 배출하는 놀라운 식재료로 알고 있었어요. 최근 제 진료실에 방문한 82세 이경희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선생님, 요즘 몸이 너무 무겁고 밤에 자주 화장실에 가야 해서 잠을 설쳐요. 다리도 자꾸 붓고 하고 고민하셨어요. 미나리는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해독제예요. 특히 신장 기능을 개선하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의학 연구에 따르면 미나리에 포함된 특정 성분들이 신장의 독소 배출 능력을 획기적으로 높여준다고 해요. 미나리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칼륨은 우리 몸의 나트륨 균형을 조절하고 혈압 관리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영양소죠. 미나리 요리 방법 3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미나리 나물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미나리를 깨끗하게 씻어 5cm 길이로 자르고 끓는 물에 30초만 데치세요. 바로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꽉 짜주는 게 포인트예요. 양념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참기름 한 숟갈, 통깨 한 꼬집, 다진 마늘 반 숟갈을 넣어 무치세요. 여기에 작은 숟가락으로 참치액젓 살짝만 넣으면 감칠맛이 더해져요. 숙주도 살짝 데쳐서 같이 무치면 이것 또한 별미입니다. 이렇게 하면 미나리 본연의 향과 영양을 그대로 살릴 수 있어요. 냉장고에 보관하면 3일 정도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미나리전 만드는 특별한 방법입니다. 통새우를 곱게 다져 새우가루를 만들어주세요. 이 새우가루는 다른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어 일석이조예요. 부침가루에 물을 조금씩 넣어 반죽하고 여기에 새우가루와 잘게 썬 미나리를 넣어 섞어주세요. 이때 부침가루와 튀김가루를 반반 섞으면 더 바삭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노릇하게 부쳐내면 됩니다. 포인트는 기름을 살짝만 두르고 중간 불에서 천천히 굽는 거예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미나리전이 완성됩니다. 세 번째, 삼겹살에 미나리 싸먹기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삼겹살을 구울 때 미나리도 함께 구워보세요. 미나리를 부드럽게 만들어두고 구운 삼겹살과 함께 싸먹으세요. 쌈장에 참기름 한 방울, 다진 마늘 조금을 넣어 만들면 풍미가 더해집니다. 미나리의 상큼한 향과 삼겹살의 고소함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져요. 이경희 할머니는 미나리를 한 달 동안 꾸준히 드시더니 선생님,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었어요. 다리 부종도 많이 좋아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르신들, 신장 건강은 전체 건강의 핵심입니다. 미나리 한 접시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깨끗이 씻어내고 신장 기능을 개선해줍니다. 특히 소변이 시원하지 않다, 다리가 붓는다, 몸이 무겁다 하시는 분들, 미나리를 드셔보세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세 번째 나물은 시래기입니다. 동맥경화, 어르신들 가장 두려워하는 건강 문제 아닌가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시래기는 바로 이 동맥경화를 막아주는 놀라운 나물입니다.
한의학에서 시래기는 단순한 나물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혈관을 정화하고 순환을 개선하는 귀한 약재로 여겨져 왔어요. 수백 년 전 의서들을 보면 시래기를 혈액순환을 돕는 중요한 식재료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고속도로와 같아요. 이 고속도로가 막히거나 좁아지면 온몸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시래기는 마치 도로 청소부처럼 혈관을 깨끗이 만들어주는 놀라운 식재료입니다. 최근 제 진료실에 방문한 75세 강민수 어르신은 선생님, 요즘 다리에 힘이 없고 발걸음이 무거워요. 병원에서는 동맥경화 초기 증상이래요 하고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시래기의 놀라운 비밀, 바로 풍부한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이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관의 탄력성을 높여줍니다. 현대의학 연구에 따르면 시래기에 포함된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축적을 막고 혈전 형성을 예방하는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마치 혈관 내부를 세척하는 천연 클리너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특히 철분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철분 흡수가 어려워지는데 시래기는 이 문제를 자연스럽게 해결해줍니다. 시래기 요리 방법 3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시래기 된장국 만드는 비법입니다. 시래기를 찬물에 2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물을 두세 번 갈아가며 불리면 더욱 깨끗해집니다. 불리는 동안 시래기에 붙어있는 흙이나 모래도 깨끗이 빠져나가요. 끓는 물 1컵 반에 된장 한 큰술을 풀어주세요. 여기에 불린 시래기를 넣고 10분간 끓여주세요. 포인트는 중간중간 거품을 걷어내는 거예요. 마지막에 대파를 조금 뿌려주면 향도 좋고 맛도 더해집니다. 특히 대파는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천연 영양제와도 같아요. 두 번째, 시래기 나물 만드는 특별한 방법입니다. 불린 시래기를 끓는 물에 5분간 살짝 데쳐주세요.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꽉 짜주는 게 포인트예요. 너무 오래 데치면 영양분이 날아가 버리니 주의하세요. 여기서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들기름 한 숟갈, 다진 마늘 반 숟갈, 그리고 비밀 재료 참치액젓 조금을 넣어주세요. 참치액젓은 짠맛을 중화시키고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세 번째, 시래기전을 만들어 보세요. 시래기를 잘게 썰어 부침가루와 섞어주세요.
여기에 달걀을 풀어 반죽하고 팬에 기름을 살짝만 두르고 노릇하게 부쳐주세요. 중요한 건 기름을 너무 많이 두르지 않는 거예요. 건강을 위해서는 기름도 적당히 써야 합니다. 강민수 어르신은 시래기를 한 달 동안 꾸준히 드시더니 선생님, 다리에 힘이 생겼어요. 걸을 때 숨도 차지 않고 가벼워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르신들, 동맥경화는 조용히 진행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하지만 시래기 한 접시면 혈관을 깨끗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리가 무겁다, 걷기 힘들다, 혈관이 좁아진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시래기를 드셔보세요. 자연의 힘으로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 나머지 두 개 나물도 어르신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나물들입니다. 마지막 나물에 정말 맛을 10배로 올려주는 비밀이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 나물은 바로 고구마순입니다. 어릴 적 아이들 도시락 반찬으로 참 많이 해줬던 반찬 중 하나인데 애들은 고구마순 말고 소시지 좀 싸달라고 투정 부렸던 그 반찬이 진짜 건강나물이었던 겁니다. 한의학에서 고구마순은 오랫동안 귀한 약재로 여겨져 왔습니다. 단순한 나물이 아니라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놀라운 식재료입니다. 특히 혈압관리와 신진대사 개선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몸에서 칼륨의 역할 아시나요? 칼륨은 마치 우리 몸의 청소부 같은 존재예요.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최근 제 진료실에 방문한 72세 박정숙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선생님, 혈압 때문에 늘 불안해요. 약을 먹어도 좀처럼 안정되지 않아요 하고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고구마순의 놀라운 비밀, 바로 풍부한 칼륨 성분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고혈압 위험이 30% 낮다고 해요. 더 놀라운 건 고구마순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벽을 깨끗이 하고 콜레스테롤 축적을 막아줍니다. 마치 혈관 내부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거죠. 고구마순 요리 방법 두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고구마순 장아찌 만드는 비법입니다. 고구마순을 깨끗이 닦으세요.
그릇에 들어갈 만한 길이로 자르세요. 그리고 만능 간장을 그릇에 부어주세요. 여기에 불린 고구마순을 넣고 종지나 작은 돌을 올려놓으세요. 옛날 우리 할머니들이 장아찌 담글 때 사용하던 방식처럼 무거운 것을 올려놓으면 고구마순이 잘 절여집니다. 두 번째, 고구마순 무침 만드는 특별한 방법입니다. 불린 고구마순의 물기를 꽉 짜주세요. 팬에 식용유 한 숟갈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살짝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나면 고구마순을 넣고 5분간 볶아주세요. 여기에 참치액젓 반 숟갈과 들기름 한 바퀴 두르면 맛이 한층 깊어집니다. 마지막에 깨소금을 뿌려주면 고소하고 맛있는 반찬이 완성됩니다. 박정숙 할머니는 고구마순을 한 달 동안 꾸준히 드시더니 선생님, 혈압이 많이 안정됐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머리가 무겁지 않고 가벼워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르신들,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고구마순 한 줌이면 혈압을 자연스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이 높다, 머리가 무겁다, 어지럽다 하시는 분들, 고구마순을 드셔보세요. 자연의 힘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나물은 취나물입니다. 어르신들, 취나물 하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봄산에서 향긋하게 자라는 그 나물 맞습니다. 하지만 이 취나물이 단순한 봄나물이 아니라 우리 몸의 독을 빼내는 최고의 해독제라는 걸 아시나요? 동의보감에서도 취나물을 오장의 기운을 고르게 해서 소화를 촉진하고 만성변비에 사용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미 수백 년 전부터 취나물의 놀라운 효능을 알고 있었던 거죠. 제가 25년간 한의원을 운영하면서 만난 80세 김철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르신은 선생님, 몸이 너무 무겁고 피로해요. 소화도 잘 안 되고 변비까지 심해서 고생이에요 하고 말씀하셨어요. 한의학에서 취나물은 자완이라 불리며 호흡기 건강과 해독작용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귀한 약재입니다. 특히 기관지염, 만성기침, 가래에 뛰어난 효능이 있어요. 현대의학 연구에 따르면 취나물에는 비타민 어가 배추의 10배나 들어있다고 해요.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발표에 의하면 취나물의 베타카로틴과 사포닌 성분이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주고 체내 독성물질을 배출하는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가장 놀라운 건 취나물의 항염 효과입니다. 일본 도쿄대학의 연구에서는 취나물이 고기가 탈 때 발생하는 발암물질을 80% 이상 억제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어요. 이 때문에 고기 먹을 때 상추 대신 취나물을 드시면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취나물에는 칼슘이 시금치의 3배나 들어있어요. 뼈 건강에도 탁월하고 칼륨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취나물 요리 방법 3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기본 취나물 무침입니다. 취나물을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10초 정도 데쳐주세요. 참나물보다 억센 편이라 조금 더 오래 데치는 게 포인트예요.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꽉 짜주세요. 여기에 참기름 한 숟갈, 깨소금, 소금 조금을 넣어 무치면 됩니다. 마늘과 파를 넣어도 좋지만 취나물 본연의 향을 느끼려면 간단하게 무치는 게 좋아요. 이때 마요네즈를 넣으면 정말 맛의 풍미가 10배는 올라갑니다. 마요네즈의 부드러운 크림 맛이 취나물의 쌉쌀한 맛과 만나면 완전히 새로운 맛이 됩니다. 젊은 사람들도 좋아할 만큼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나요. 특히 입맛이 없으신 어르신들께 정말 추천해드려요. 마요네즈가 취나물의 쓴맛을 중화시켜주면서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두 번째, 취나물 볶음입니다. 데친 취나물에 들기름 2숟갈, 간마늘 1숟갈, 집간장 2숟갈, 깨소금을 넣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비닐장갑을 끼고 약불에서 주물럭 치대가며 볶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양념이 잘 배이고 취나물이 부드러워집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취나물을 2달 동안 꾸준히 드시더니 선생님, 몸이 가벼워졌어요. 변비도 좋아지고 기침도 많이 줄었어요. 특히 마요네즈와 함께 무친 취나물은 정말 맛있어서 매일 먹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르신들, 봄이 주는 선물 취나물로 우리 몸의 독을 빼내고 건강을 지켜보세요. 특히 몸이 무겁다, 소화가 안 된다, 기침이 자주 난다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5가지 나물의 놀라운 효능을 알려드렸습니다. 곤드레나물로 뼈를 튼튼하게, 미나리로 신장을 깨끗하게, 시래기로 혈관을 건강하게, 고구마순으로 혈압을 안정적으로, 취나물로 몸의 독을 깔끔하게 빼내세요. 여러분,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나물이 있으신가요? 댓글에 그 나물 이름 하나만 써주세요.
우리 나이쯤 되면 뭐든 잘 잊어버리는데 한 번 쓴 것은 그냥 들은 것보다 오래 기억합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라도 이 나물들을 드셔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제 가장 큰 보람입니다.